안녕하세요. 나니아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연남천 풀다발이라는 책을 소개할 거예요. 여러분들 꽃다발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어도 풀다발이라는 말은 처음 들어보죠? 미처 보지 못하고 지나쳤던 서른두 가지의 풀들을 섬세하게 담아낸 그림책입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초록색 계열의 풀그림과 어울리는 말들이 멋진 한 편의 시처럼 느껴지는 그림책입니다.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봐요. 나날이 키가 자라고 콩알만한 꽃망울이 여기저기에서 터지는 연두색과 청록색 사이의 초록 여름. 어떤 풀은 뾰족하고 어떤 풀은 둥글둥글하다. 둥근 풀은 뾰족한 풀이 되기 위해 애쓰지 않는다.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을 멈출 수 없고 탁해지는 공기를 막을 수 없지만 언제나 푸른 것이라면 할 수 있지. 한여름 비가 쏟아진 뒤 매미가 줄지어 울면 도시의 틈새를 모두 메울 듯이 풀들은 무성해진다. 두 다리를 쭉 뻗고 자라기에 모두에게 좋은 때이다. 흔들흔들 풀들은 부드럽다. 고개를 숙일 줄은 알지만 부러지진 않는다. 물에 닿으면 물처럼, 바람에 닿으면 바람처럼, 흔들리지만 질기게, 화려하진 않지만 은은하게. 씨앗에 날개를 달아서 혹은 힘차게 멀리 터뜨리기도 하고 밟히는 대로 납작하게 줄기를 뻗어 휘감아 기댄다. 저마다 다르게 살아가는 방법. 어느덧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언제나 똑같은 계절은 없다. 반복되는 일에도 매번 최선을 다한다. 올해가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